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궁수 강림의 이제 부활한 시온 스테이지. 오랜만에 시온이가 부활한 스테이지로 등장해버렸고요. 과연 이 서바이벌 스테이지는 어떤 스테이지일지 바로 시작하고 싶은데 그 전에 요런 댓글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바로 또 고스트 헌터에 잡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가장 빨리 잡는 법이 포획에서 고스트 탐지기, 저 현우의 고스트 탐지기 작동하기. 제발 시즌3 걸려라!
아니야.
아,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시즌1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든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바로 안 떴기 때문에 그럼 다시 한번 궁수 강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부활한 시온이 클리어하러 가자! 자, 배터리 주시고. 자, 서바이벌 스테이지가 요거 그렇지! 그리고 여기 부활한 시온이 스테이지라고 그러는 추파카프라만 등장하네. 이게 부활한 시온이가 추파카프라였다가 부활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어찌 보면 시온이 잡는 거죠? 주먹신이 개꿀 얻어주시고. 뭐야 뭐야, 너무 빨라! 근데 이게 약간 그 뱀파이어가 아, 무기 추가. 화살 18발이야. 너무 많아. 뭐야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10분 뒤.
지금 뒤에 지금 시온이 부활한 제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니 멀티샷 좀 빨리 주세요. 멀티샷 좀. 자, 이제 20스테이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추파카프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잡아주시고 강목기 X 얻어주시면서 제발 좀! 나이스! 이제 네 발 발사. 네 발이랑 세 발 확실히 차이나죠 여러분들. 그만 나와! 너무 많잖아. 받아라 시온아! 그렇지. 샷! 오, 이제 빨간 색깔 추파카프라 21스테이지부터 세졌어 세졌어. 피 빨아먹더니만은 빨간 색깔 대주시면서 금색 귀신 도안 X nice! 오, 점점 레어도가 높아졌네요 여러분들. 왠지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등급의 귀신이 나오는 느낌이 듭니다.
10분 뒤.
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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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이제 이러면 5발 발사. 이제 할만하다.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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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시온 부활한 시온이 금방 잡아주시고. 그렇지, 요렇게 빨리빨리 클리어해야지. 이 앞에 한 대만 맞추면 되거든요. 안돼, 두 발밖에 안 남았어. 오, 무리지어 날아다녀. 그렇지 그렇지. 자, 무리지어 날아다니는 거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자, 구명이 얻어주시고. 뭐야, 엄청나게 날아다닙니다. 안돼 안돼, 한 발밖에 없다고! 와, 약간 지금 색깔놀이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35스테이지 클리어해주시면서 40스테이지 어떻게 될지. 와, 금방 빨리 잡아버려. 한 발밖에 안 남으니까 더 잘하네. 원래 궁수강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화살이 많으면 좀 여유롭게 하고 적으면 엄청 집중되더라고요. 공감하시나면 좋아요 눌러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40스테이지 보스 나와라. 안돼!
광고 봐. 자, 광고 봐주시고 화살 추가. 세 마리면 뭐 충분히 깨죠. 오, 겁나 많아. 나이스. 이제 6발인가요 이러면? 부활한 시온이 맨날 뒤에 숨어있어. 자, 조무래기 잡아주시고. 시온이 잘봐 잘봐. 아, 안돼 안돼 안돼. 여기 아, 안돼 안돼 안돼. 딱 왔을 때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그렇지. 차차, 그렇지. 뭐 또 있어? 아, 41스테이지네 여러분들. 벌써 이제 두 발밖에 안 남았어. 자, 빨리 마지막 50까지 가야 돼. 아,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것 봐. 아!
10분 뒤.
그럼 다시 42스테이지부터 후, 겨우 올라왔고 여러분들. 이번에 5발이나 있습니다. 처음부터 50스테이지 얼마 남지 않았다. 이게 얘네들이 은근 민첩해요. 자, 월세 잡아주시고. 자, 오른쪽 왼쪽 조심. 한 마리! 그렇지. 와, 몇 마리야 이거. 야, 49스테이지까지 와주시면서. 와, 겁나 많아. 넘쳐 터져. 잡아주시면서 캐로레스 요거 요거 요거. 그렇지. 6발. 자, 부활한 시온이 마지막. 오, 뭐야 여기 제단 가서 지금 뭐 합니다? 소환했어 애들. 막 소환하고 있어 지금 분신들. 뭐야 요걸 또 이렇게 활용해버리네. 다시 내려와 주시고. 안돼! 너무 쉽게 클리어. 약간 당황한 눈빛 해주시면서 고스는 아, 발잼 X. 너무 쉽게 클리어. 그럼 다시 한번 고스 탐지기 작동하기. 제발 제발 시즌3 제발. 따! 이번엔 시즌3가 걸렸네요 여러분들. 탐지기 사용 눌러주시고. 여기 잡는 게 가장 빨라요. 일단 블랙아이드 아니야. 샌드맨 아니야. 또 블랙아이드 아니야. 여기 세 마리는 아니고 여기 뒤에? 오! 추파카브라 바로 떠버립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또 여기 뭐 없나? 아, 야적이 필요 없어. 바로 추파카브라 선택! 예. 꼬리 끝에 달린 독침을 활용한 공격 잡아라! 오, 바로 너무 쉽게. 너무 약한데 여러분 추파카브라? 잡아라! 와, 이 뿔이 엄청 날카롭네. 추파카브라 포획! 한 번에 포획해버리기. 여기가 가장 빨라요. 그리고 다시 하기. 그럼 다시 한번 탐지기 사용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 뭐야? 처음 듣는 배경음인데 추파카브라 바로 떴고요. 블랙아이드?
오랜만이구나 이 느낌.
오랜만이구나 이 느낌.
열어주세요.
부활한 시온 등장! 와, 추파카브라 다 엄청 잘 뜨고 시온도 엄청 잘 뜹니다. 역시 이것이 바로 탐지기 파워. 잡아라! 이게 떠야 진짜 잘 뜹니다 여러분들. 예. 이게 탐지기만 시즌3만 걸려버리면은 거의 한 뭐 10분 만에 잡아버리더라고요 여러분들. 바로 부활한 시온이 엄마가 좀 슈.
그래요, 저는 요즘에는 이 탐지기로 쏠쏠하게 잡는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타락한 수염이랑 SD 버전 부활한 시온이. SD 미니미니 버전은 좀 많이 귀여운데 여러분들. 오호, 와, 시온이가 빨간 색깔 머리카락이 되면서 엄청 멋있어졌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도감 들어가주시고 합체 귀신 적슬렌더까지 만들어버려. 합체 슝 더블X 합체 팍 해주시면서 적슬렌더 합성에 성공했습니다. 이거 적슬렌더 그냥 슬렌더맨이 등 위에 타있는 거 아니야? 약간 좀 코믹한 합체 귀신인 것 같고 여러분들. 은근 근데 적슬렌더 엄청 셌습니다. 와, 슬렌더맨이 좀 기계가 된 느낌? 인조기계? 확인 해주시면서 지금 전부 모았거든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추파카프라부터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뿅!
캬! 난 동물의 피를 노리는 흡혈 좀비 추파카브라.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날카로운 이빨과 큰 날개로 목표한 타깃을 놓치지 않는 것.
필살기는요?
꼬리에 달린 독침으로 순식간에 공격.
꼬리에 달린 독침으로 순식간에 공격을 한다고 하면서 공격력은 105. 그러면서 등장 신비아파트 시즌3 19화 20화 두 개의 화에 등장했죠? 특징은 가축의 피를 빨아먹으며 생존함. 날카로운 이빨과 큰 날개가 주는 공포감. 오. 그리고 스킬은 꼬리 끝에 달린 독침을 활용한 공격! 이러면 스킬 공격력 1400. 아무래도 C등급 귀신이라 그런지 스킬 공격이 상당히 낮은데, 근데 얘가 C등급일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아무래도 약한 귀신이라서. 그럼 바로 이어서 부활한 시온이까지. 얘는 S등급입니다.
이젠 원래의 힘을 되찾을 차례. 나는 부활한 시온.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오라를 뿜어 추파카브라를 무한 복제하기.
필살기는요?
사람들을 추파카브라로 만들어버릴 수 있지. 왜? 너도 만들어줄까?
너도 만들어줄까? 와, 이거 사람들 추파카프라 만드는 게 좀 많이 사기지 않나 싶으면서 이제 S등급으로 강화가 되면서 공격력 260, 등장한 신비아파트 시즌3 20화 이때만 등장했고, 특징은 본체는 특별한 피를 흡수하는 붉은 구슬. 이게 본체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추파카프라를 무한 복제한 능력까지 있다고 합니다. 스킬은 사람들을 추파카프라로 만들어 공격. 그리고 스킬 공격력 3150. 일단 스킬 공격력은 S등급 치고는 좀 높은 편이에요. 오, 대박. 그러면서 합체 고스트 적슬렌더 보시면은
나는 슬렌더맨과 적목기의 합체 귀신 적슬렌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평상시에는 보이지 않던 슬렌더맨이 공격 시에 내 등에서 캬 나오지.
필살기는요?
반짝반짝 눈이 부시나? 이건 바로 나의 초강력 flashlight!
초강력 flashlight. 정목기 등에 슬렌더맨이 올라가면서 이제 flashlight 터트려버립니다. 그러면서 공격력은 470. 역시 합체 결과는 엄청 높고요. 등장한 신비아파트 시즌3 20화. 그리고 특징은 싱글 퍼즐에서 남은 횟수가 10일 경우 퍼즐 아이템 랜덤 등장. 그리고 스킬은 카메라 flashlight를 이용한 광선 공격. 그럼 스킬 공격 5150. 아, 너무 높은데 합체 귀신이고? 일단 싱글 퍼즐에서 남은 횟수 10일 경우 퍼즐 아이템 랜덤 등장. 아이템이 등장하는 게 엄청 개꿀입니다. 이거 될 수 있으면 키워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럼 바로 스킬 써보도록 할게요. 자, 추파카브라 키야! 쭈빼기 때려버리고. 그럼 부활한 시온이
원하는 대로 사라지게 해주마.
원하는 대로 사라지게 해주마. 오호, 부활한 시온이 약간 여기 가슴팍에 있는 박쥐가 좀 멋있네요. 자, 적슬렌더 뿅!
잠깐.
와, 확실하게 스킬이 플래시 터뜨리는 건지 플래시를 터뜨리고 있네요. 오호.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 고스트 탐지기로 너무나 쉽게 부활한 시온이까지 잡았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여기까지. 뿅!